안녕하세요. 2022년 6월 고1 모의고사 34번입니다. Researchers are working on a project that asks coastal towns how they are preparing for rising sea levels. 연구자들은 진행하고 있다. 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물어보는 프로젝트예요. 해안가 마을들에게 어떻게 그들이 대비하고 있는지, 무엇에 대해서, 해수면의 상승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하고 있는지 묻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 프로젝트가 선행사로 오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겠죠. 뒤에 나오는 동사는 선행사 수일치 항상 확인해 줘야 됩니다. Ask라는 동사는 수여 동사로 누구누구에게 라는 간접 목적어, 무엇을 이라는 직접 목적어를 취할 수 있는데 여기서 직접 목적어가 의문사 주어 동사의 형태로 간접 의문문이 왔습니다. 명사절이죠. 그래서 이거 순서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Some towns have risk assessments. Some towns even have a plan. 어떤 마을들은 위험 평가들을 가지고 있고 어떤 마을들은 심지어 계획을 가지고 있다. But it's a rare town that is actually carrying out a plan. 하지만 이 마을은 드물다. 실제로 계획을 실행하고 있는 마을은 거의 드물다, 거의 없다라는 거죠. 여기는 it is 하고 that 사이에 주어를 강조한 강조 구문이 되겠습니다. One reason we fail to act on climate change is the common belief that it is far away in time and space. 한 가지 이유인데 우리가 실패했어요. 대처하는데, 기후변화에 대처하는데 실패한 한 가지 이유가 일반적인 믿음 때문이다. 어떤 믿음? Far away. 멀리 떨어져 있다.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아, 시공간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일반적인 믿음 때문이었다. One reason이 선행사로 있고, 그리고 뒤에 보니까 to부정사, to act에 대한 목적어가 빠져있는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또는 which가 생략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어가 one reason이기 때문에 is라는 단수 동사 왔고, 주격 보어로 the common belief. That은 이때 동격의 that으로 belief, the belief에 대한 동격입니다. 뒷문장은 완전하고 that은 생략이 불가하죠. 시공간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것은 훨씬 미래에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지금 대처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이유겠죠. For decades, climate change was a prediction about the future, so scientists talked about it in the future tense. 몇십 년 동안 기후변화는 예측이었습니다. 미래에 대한 예측이었어요. 그래서 과학자들은 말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말했어요. 무엇으로? 미래 시제로 말했어요. This became a habit so that even today many scientists still use the future tense, even though we know that a climate crisis is ongoing.
이것은 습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많은 과학자들은 여전히 미래 시제를 사용하고 있어요. 무엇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후 위기가 계속 진행 중임을 앎에도 불구하고. 목적어가 명사절로 나왔고 이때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하죠. 주어가 climate crisis고 is가 be동사, be동사 뒤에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보어로 ongoing이라는 형용사 나왔습니다. Scientists also often focus on regions most affected by the crisis, such as Bangladesh or the West Antarctic ice sheet, which for most Americans are physically remote. 과학자들은 종종 초점을 맞추는데 지역들입니다. 대부분 영향을 받아요. 위기에 의해서. 예를 들어서 방글라데시나 아니면 서남극 빙상처럼 위기에 의해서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지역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들은 대부분의 미국인들에게는 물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죠. 명사인데 뒤에 있는 과거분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태입니다. 이때 과거분사나 현재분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때 사이에는 주격 관계대명사랑 be동사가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면 좋겠죠. 선행사가 regions가 되고 which are 또는 that are가 생략이 되고 뒤에 affected가 됩니다. 영향을 받은. 그래서 뒤에 affected가 오냐 아니면 affecting이 오냐는 요걸 한번 넣어서 보면 아, 얘가 영향을 받는 앤지 영향을 주는 앤지 능동인지 수동인지가 보이겠죠. Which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으로 regions를 선행사로 가지고 있습니다. 기후 변화에 우리가 대처하는데 실패하는 원인이 시공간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다. 시간적으로는 우리가 미래에 대한 예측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공간적으로는 초점을 맞추는 그 위기의 영향을 받는 지역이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다. 물리적으로 멀다. 그래서 사실 피부로 와닿지 않는 거죠.